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삼 일째 되는 날, 이 수요일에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 오늘 일주일도, 이 일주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구나라는 귀한 고백이, 감사가, 찬양이, 영광을 돌리는 귀한 역사가 오늘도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고요. 오늘 저녁은 수요 예배로, 수요 모임으로 모입니다. 그 모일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뜨겁게 느끼시고요. 또 그 임재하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을 따라 또 나머지 이 삼 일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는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힘들, 힘듦을 당할 때 우리에게 주는 이 어려움이 결코 의미 없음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뜻하신 바를 이루시는 귀한 주님의 길, 생명의 길, 그 길 가는 길에 있는 어려움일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이런 귀한 삶을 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금과 같이 나오는 귀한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이 가사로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시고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우리의 고백을 돌리, 드리는 귀한 이 아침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주가 보이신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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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늘 이 아침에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서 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마지막 절 삼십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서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율법을 거절하였음이니라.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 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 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백성 앞에 장애물을 두리니 아버지와 아들들이 함께 거기에 걸려 넘어지며 이웃과 그 친구가 함께 멸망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오며 큰 나라가 땅끝에서부터 떨쳐 일어나나니 일어나, 일어나니 그들은 활과 창을 잡았고 잔인하여 사랑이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처럼 표효하는 소리라. 그들이 땅 말을 타고 전사같이 다 배열, 대열을 벌리고 시온의 딸인 너를 치려 하느니라 하시도다. 우리가 그 소문을 들었으므로 손이 약하여졌고 고통이 우리를 잡았으므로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 같도다. 너희는 밭에도 나가지 말라. 길에도 다니지 말라. 원수의 칼이 있고 사방에 두려움이 있음이라. 딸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재에서 구르며 독자를 잃음같이 슬퍼하며 통곡할지어다. 멸망시킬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올 것임이라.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그들은 다 심히 반역하며 비방하며 돌아다니는 아, 돌아다니는 자며 그들은 녹과 철이며 다 사악한 자라. 풀무불을 맹렬히 불면 <clears throat> 그 불에 납이 사라져서 살라져서 단련하는 자의 일이 헛되게 되느니라. 이와 같이 악한 자가 제거되지 아니하나니 사람들이 그들을 내버린 은이라 부르게 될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버렸음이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며 감사하시며 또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우리의 삶을 위하여 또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위하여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성령의 충만하심이 가득한 오늘 이 아침 그리고 오늘 하루 또 수요 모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저희들이 은혜 받기 원하는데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제사 중에 하나가 일 년에 한 번 속죄, 속죄소, 그러니까 지성소에 들어가 언약궤 위에 있는 언약궤의 덮개가 속죄 제단인데요. 그 속죄소에서 백성과 나라를 위해 속죄를 한 번 드리는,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그런 제사가 있었, 속죄 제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성소에 들어갈 때는요, 이 대제사장, 특별히 제, 그냥 제사장도 아니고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 속죄하기 때문에 그 속죄를 드리는 그 시간, 그 예배, 그 제사가 정말 귀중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받으셔서 그 속죄의 역사가 있을 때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기쁨이 가득해 나오기도 하지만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현현, 이 사실은 지성소라고 하여 구분한 이유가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 대한 인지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나 또 자신을 돌아보아 정결케 하지 않은 제사장, 혹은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을 깨닫지 못하고 이게 무슨 일련의 행사 정도로만 생각하는 이런 잘못 때문에 이 들어가서 혹 대제사장, 대제사장이 죽게 되는 사건이 일어날 때는요, 기쁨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일 년을 어떻게 지내야 되냐 하는 염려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디서 어긋났는지 자신과 국가와 그리고 모든 지도자들이 그 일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케 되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그런 자리가 바로 그런 이 제, 제사 속죄제였습니다. 이런 속죄제가 이게 잘 되면 좋은데 잘 되지 않을 경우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받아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뭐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모임을 가져서 드리는 예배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이루신 단 한 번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그 공로를 의지하여서 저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경배와 찬양, 그리고 그 말씀을 들어 교훈을 얻는 귀한 시간이 바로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에는 하나님이 임재해 계십니다.
지성소와 같이 이 하나님께서 이 백성과 구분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각 사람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하나님의 그 보혈의 씻음이 적용되도록 해주시고 그 일로 인해서 저희들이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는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갈라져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길이 바로 생명의 길이고 이 길이 진리의 길이고 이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아무리 다른 어떤 것으로도 어떤 것을 드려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반드시 가야 할 이 길, 무슨 길입니까? 예수님을 통한 생명의 길, 진리의 길, 그리고 또 그리고 예수님의 이 길을 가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어떤 제사도 받지 않으시는 거죠. 솔직히 저는 이제 종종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분들이 이 그들이 성전이 회복되면, 예루살렘 성전이 회복이 되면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막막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분들이 성전을 실질적으로 회복이 돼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 그 동물 제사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될까요? 물론 이것도 제 주장이, 주장에 불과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길을 열어주셨고요. 더 이상 지성소, 성소라고 하는 구분이 있는 성소의 뜰, 이방인의 뜰, 이런 구분이 있는 성전을 요구하고 계신 게 아닌데 아직도 이 구약의 잘못, 구약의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이미 이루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이 착각하며 사는 사람들이, 이 그리고 착각하여 가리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오늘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이 구원의 길을 너희들이, 너희들이 듣고 돌아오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왜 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를 받지 않는 이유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받지 않는 이유, 특별히 아무리 좋은 이 세상의 것을 드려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내게로 가져오면 어찌함이냐? 나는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아니하며 그들의 희생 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드린다고 시바에서 유향, 먼 곳에서 향품 이런 것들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희생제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귀한 것이고 아무리 최고의 헌신이 될 수 있는 인간적이고 세상적이고 이 땅의 가치의 것을 아무리 하나님께 드려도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겠노라고 분명히 단언하고 계세요. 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귀중한, 가장 귀중품으로, 가장 훌륭한 향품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 않으신다 말씀하십니까? 이유가 십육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을 세웠으니 나팔 소리를 들으라 하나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하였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파수꾼과 하나님의 선한 길, 이것은 원래부터 있었던 옛적 길이죠. 그 옛적 길을 가면 너희들이 심령의 평강을 이룰 것이다 라고 약속하지만 또 나팔 소리로, 한 나팔 소리로 인해 경계와 경고를 들어야 하는 그들이 그것을 다 무시하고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제사, 아무리 좋은 번제, 아무리 좋은 향품, 아무리 좋은 유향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정말 이건 진짜 비싼 향, 향수구나, 향품이구나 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옛적 그 선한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만들어 주시고 처음부터 아담 이후로 하나님께서 그들 우리가 구원받을 길, 하나님과의 만날 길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변함이 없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 길은 진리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종종 진리는요, 이 변하지 않습니다. 이 진리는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에게 열린 이 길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길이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모든 것에, 율법의 모든 것에 다 성취하신 완성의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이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그것은 변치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은 진리이시기 때문이고요. 우리가 그 가는 구원이 변치 않는 구원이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는 변할 수 있어요. 우리는 또 실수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고 우리의 구원의 근거를 바로 변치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두시고 또 예수님의 그 공로에 두셔서 우리를, 우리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이 세상은요, 모든 것이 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모습들이 사실은 이 진화론에 의해서 시작되어졌는데요. 이 목사의 아들이라는 다윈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의 말씀을 거부해서 생기는 일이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야 될 이 진리의 말씀보다는 세상의 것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의 것을 생각하는 잘못된 생각들, 잘못된 마음들이 오히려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거부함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마치 납덩어리, 이 불에 넣어서 철과 놋을 이게 달구어 가지고 이 쓸 때에, 이 달구어서 쓸 때에 뭐 제일 먼저 녹는 게 납 아닙니까? 이 납이 녹아서 내려가지고 마치 은처럼 반짝이는 것 같지만 이건 쓸모없는, 쓸모없는 철에 불과한 거죠. 쓸모없는 금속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밑에 흘러, 흘러내려서 이게 아 이제는 그 한 곳에 모아서 이 버릴 수밖에 없는 이 쓰레기 같은 것이 되어지죠. 왜요? 철과 놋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강하게 더욱 그 튼튼하게 그리고 더욱 날카롭게 만들기 위해 이 또 필요한 것을 위해 재련하기 위해 이 풀무불에 넣는 건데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기 위해 남왕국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고요. 예루살렘은 결국 파괴되지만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정금과, 정금과 같이 나오는 귀한 역사가 있을 것이다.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저희들이 믿는 예수님, 진리 되시는 예수님, 참 구원 되시는 예수님, 생명 되시는 예수님, 그리고 우리의 길이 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 앞에 가까이 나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승리하시는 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는데요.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우리가 날마다 드리는 기도 제목 잘 기억하시죠? 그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부모님들, 또 우리의 배우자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귀한 생업, 또 하나님께서 이제 지금도 주시고 계시지만 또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귀하게 받을 기업, 그리고 또 하나님 영광을 돌리며 오늘도 살 수 있는 능력, 성령의 충만함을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이 귀중한 이 아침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요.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특별히 병자들과 주변의 사람들, 특별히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우리의 지인들, 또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을 위해 또 예수님을 믿게 하는 귀한 역할을 우리가 되게 우리를 써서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이 주신 귀한 은혜를 따라 오늘도 머리 숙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오늘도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은혜를 따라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받으시되 예수님께서 드리신 영원한 한 제사, 십자가에서 돌려 달려 죽으셔서 모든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되 과거와 현재와 또 미래의 죄까지 모두 감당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이끄시는 귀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가는, 또 그 길을 따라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귀한 은혜와 귀한 아버지 능력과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복됨과 기쁨, 기쁨과 평강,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이 평강의 약속을 이루어 주셔서 주님 앞에 귀한 복, 이 평강의, 평강, 평강의 복으로 평강의 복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다가가는 귀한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며 이 귀한 평강의 복이 우리의 자녀들과 함께, 우리의 가족들과 함께, 우리의 부모님들과 함께, 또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이 땅에 사는 자들에게 전하는 이 복음과 함께 이루어지는 귀한 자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가족을 위한 기도 제목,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로 하나님 앞에 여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귀한 은혜를 따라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삶 되도록 허락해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오늘도 승리해서 살고 살아나갈 때에 저희의 길을 돌아보고 저희에게 경고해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깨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백성들에게 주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귀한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은혜를 따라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연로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이 많이 드셔서 아버지 하나님 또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연로하신 가운데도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 하나님이 주신 여생이라고 생각하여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기도하시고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모든 것 가운데 부족한 것도 많고 어려운 것도 많고 힘든 것도 많지만 아버지 하나님 결국 이루어 주실 그 은혜의 역사, 결국 하나님 성취하실 귀한 우리를, 우리는 실망하고 우리는 마음이 변하여 아버지 답답하게 여길지 모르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변치 아니하시는 진리의 그 길, 옛적부터 있었던 그 길, 구원의 길을 가는 자들, 자들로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능력으로 힘을 얻는 우리의 어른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랜 지병으로 힘들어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쳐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힘들어서 병이, 병이 심하여서 병원에 입원해 계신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치료해 주십시오. 고쳐주십시오. 주님 앞에 돌아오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허락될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주변에 많은 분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어두운 가운데 아버지 평강을 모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구원, 기쁨을 전하는 귀한 저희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인생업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있사오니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